夜聖 시 탐구 여행 14번째 연재시 매화 사랑을 알고부터 수목원의 정사. 1. 매화. 겨울의 옹고집을 꺾는 매화, 차가운 보름달을 훑고 가는 저 아득한 노을빛 구름 사이로 저미는 나비의 춤 사이로니 너는 어찌 그렇게 엄동설안에 몽글몽글한 꽃을 피우니. 이 세상에는 믿음과 의리를 헌신짝처럼 버리는 인간들이 즐비한데 오직 한결같은 마음으로 이 겨울을 따뜻하게 하는구나. 네가 있어 이 세상은 신뢰와 믿음과 신의가 꼿꼿하게 선다. 2. 사랑을 알고부터. 그녀는 초경이 비치는 날 몹시 울었다. 사랑이 먼저 그녀 가슴에 내려앉고 있다는 것이. 붉은 추억이 화려한 삼각 팬티에 조용히 묻혀있고 가끔 서둘러 입고 있던 붉은 팬티를 내려놓고 스스로 움직이지 않는 이젠 여자라는 사실 하나가 조용히 그녀를 바라보고 있었지. 누군가 모르지만 그녀의 붉은 꿈이 조용히 내려앉고 있었다는 사실에 눈가에 미소가 슬며시 내려앉고 있었지. 우두커니 서서 흘러가는 바람을 입은 사내들이 반듯하게 서서 왔지. 그녀 붉은 사랑이 막 내려앉듯 붉게 타는 노을이 저만치서 타고 있었지. 탱탱하게 당겨진 초록빛 꿈이 아주 조용히 쓸려가듯 아주 조용히 내려앉았지.
아직 부드럽지 못한 탱탱한 꿈이 조용히 내려앉았지. 바람의 날개를 살며시 그 앉는 나무들이 흔들리고 있었지. 아무도 주지 않는 파란 그녀 꿈이 처음 비치던 날에 아주 슬며시 내려앉았지. 3. 수목원의 정서. 여름 수목원에 갔다. 바람이 수목원을 가만히 흔들고 있다. 아무리 봐도 이건 아니다. 누가 이 수목원에 바람을 키웠을까? 아주 조용히 바람의 나무들이 곧게 자라고 있는데 왜 나무들이 엉덩방아를 찧고 있을까? 살며시 사타구니를 슬금슬금 오르고 있는 호수 속으로 들어가는 바람난 나무들을 힐끔힐끔 쳐다보는 사람들, 호수 속에서 신음이 들려온다. 나무들이 사랑하는가 봐. 바람이 그렇게 말했다지. 언젠간 문간 안에서 들려오던 그 달덩이 웃음소리가 이 수목원에서 마구 들려오다니. 난 까무러치듯 수목원을 뛰쳐나왔지. 아주 조용히 들려오던 그 신음, 까맣게 잊었던 지난날이 금불처럼 타올랐지. 수목원에 웬일이 일어난 걸까? 대단히 감사합니다.